안녕하십니까. 하늘당 천신제자 선덕입니다. 칠 개월 전 국운을 말하다에서 음력 유월 탄도미사일에 관한 예견과 같은 민족끼리 유혈사태를 벌이려는 것에 통탄을 금할 수 없다고 하신 신들의 말씀을 전해드렸었고, 많은 곳의 기도터 속에서 핵전쟁이라는 건국 이래 최악의 위기 사태를 예견받았습니다. 인간들이 만든 전쟁이 너희들이 노력해 몇 개의 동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얼마 전 잠시 소강 상태로 접어든 그런 분위기였어도 신령님들은 폭풍전야의 고요함이니 방심하면 안 된다는 예견이 있으셨습니다. 그 예견 속에 또다시 북미 간 대치가 재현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긴장감은 상승해 있고 한마디로 풍전등화인 상황입니다. 북한이 추가 도발할 경우 너무나 불보듯 뻔한 상황이 되니 우리 모두 하나의 마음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신들의 예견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안이한 마음은 다들 버리셔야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가 아닙니다. 지금 한반도, 이 한국은 조그만 불씨에도 활활 타는 성냥갑입니다. 이 한반도를, 대한민국을 구원해 주신 신들의 정확한 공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곳 동서 영호남 동서 합의 다름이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있어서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유혈사태를 벌이려 하는 이 상황에 수많은 기도터 중에 이곳에 서서 하늘당 신령님들, 하느님, 옥황상제님, 부처님들, 천존님, 칠성님, 산신, 용신, 수많은 천신의 선신들과 이 사바세계 존재하시는 모든 신령님들, 대한민국을 수호하시는 수신들의 말씀을 전합니다. 인간의 어리석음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정계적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가안보체계를 확립시키고 대책위원회를 편성하여 일촉즉발의 한반도를 건국 이래 최대 위기 상황인 이 상황을 슬기롭게 인간인 너희들이 해결해야 할 것이다. 테러 방지, 비상사태에 대비한 즉각적인 대처를 폐하고 치안시설이 마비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아수라장과 심각한 공황상태에 빠진 참혹한 현실에 비상사태시 신속한 해결을 위해 발빠른 공권력을 모두 각자가 맡은 바 당파를 떠나서 지금 나라가 위태로운데 하나의 마음으로 이 환란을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이 대한민국이 숨쉬기조차 힘든, 숨쉴 수 없는 이 산천이 지옥으로 변할 것입니다. 전 동영상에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재차 발사하여 도발할 것이라고, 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맞불 작전으로 전쟁 국면으로 접어든다고 예견이 벌써 있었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특사로 보내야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쟁은 그 어떤 재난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인명의 큰 손실과 상상을 초월하는 재산의 피해, 원자폭탄의 경우 대물림까지 된다는 끔찍한 사실, 당파를 떠나 정치 지도자들, 종교인들, 국민 모두가 다 염원을 담은 기도로 인명은 재천, 진인사 대천명, 일심의 기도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특사로 보내 전쟁 발발을 막고 계엄령을 선포하고 하나의 마음으로 일 년 통전해야 할 것입니다. 전 동영상에서 언급했던 비상시를 대비한 방독면 구입과 생필품, 식수, 살아가기 위한 생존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의 지시에 잘 따라야 할 것입니다. 새벽도 아닌 백주대낮에 육해공 물밀듯이 밀려와 전면전이 된 상황 속에 송전탑 파괴, 조선소 파괴, 원자폭탄, 생화학무기 공격, 내외부의 적들, 간첩들의 테러, 게스타포 같은 악랄하고 극악무도한 만행들로 통신망, 전력망은 기능을 상실하고 국가 기반시설은 파괴될 것이고 일일이 나열하기도 끔찍한 핵전쟁의 비애 속에 결국 한국이 희생양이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게스타포의 그 악랄하고 비열함이 얼마나 수많은 유태인들을 희생시켰는지, 전쟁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이 대한민국은 천지개벽, 불모지로 변할 것이고 망국의 한이 될 것입니다. 이 중차대한 상황 속에 소탐대실, 횡연하는 마음, 안이한 마음, 이 모든 것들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계엄령을 선포하고 중재자의 역할이 중요할 때 백악관에 투서를 보내든 청와대에 투서를 보내든 모두가 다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모두가 다 슬기롭게 대처해야 되고 대피소가 부족하다 하셨습니다. 방공호를 더 개설하고 소방시설, 의료진 확보, 자원봉사자들 모두가 다 신속하게 대처를 해 인명의 피해를 줄여야 합니다. 수많은 인명, 재산 피해, 대부분 파괴된 국가 기반시설, 눈뜨고 보기 힘든 참혹한 현실에 우리의 바람이 퇴색돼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서던 나라를 구하기 위해 우리 선조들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한낱 이름 없이 꺼지더라도 의병을 일으켜 세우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초계와 같이 목숨을 버리셨습니까? 대한민국이 있어야 우리 모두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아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어떤 마음으로 살고 계시, 살고 있는지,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죄를 짓고 죄를 짓지 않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이 전쟁을 막아야 할 때입니다. 태극기가 바람에 휘날리고 있습니다. 부디 일념통 전해주셔서 이 사태를 힘을 합해 제발 전쟁이 발발되지 않도록 모든 분들 다 염원하여 주십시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태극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을 기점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하셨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